알리익스프레스는 가끔 동시에 주문된 같은 주문자에게는 묶음 배송을 해줍니다. 이번에는 종류가 다른 걸 하루나 이틀 정도로 주문을 넣었더니 아예 묶어서 배송해 주었네요. 종류인데 먼저 큰 것부터 열어보니 계란 보관함입니다. 열두 개들이 두 개를 주문했으니 스물네 개 계란을 담을 수 있어요. 다만 우리나라 계란 한 판은 서른 개라서 여섯 개 남겠네요. 서랍식이나 기타 몇 가지 다른 방식의 계란 보관함이 있기는 했는데 전 이게 제일 부피도 작고 간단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부피가 큰 서랍식은 일부 깨져서 배송되었다는 불만 댓글이 있길래 간편한 이 제품으로 한 건 잘한 일인 듯 싶습니다. 할 수 있어 좋은데 여섯 개가 남아서 추가 구입해야 할 듯합니다. 경첩을 두 종류 샀는데 용도가 조금씩 다른 것 중에서 제가 쓰는 책상이 세로 길이가 짧아서 컴퓨터와 독서 그리고 가끔 메모를 하려 할 때 공간 부족을 느껴서 책상을 세로로 나무판을 대고 확장해 보려고 구매한 경첩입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책상 밑에 넣어두었다가 쓸 때만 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조금 불편하기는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거랑 딱 맞아떨어지는 경첩이었습니다.
이사를 많이 다녔더니 장농 경첩 나사구멍이 헐거워져서 기존 경첩들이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버티지 못해서 장농 문짝이 내려앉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존 경첩을 제거하고 이렇게 다른 경첩을 구매하여 문짝 내려앉은 장농문 경첩을 교체했는데 꽤 잘 되더라고요. 문짝과 잘 조정해서 교체하면 장농문 닫는 것도 문제없이 잘 닫힙니다. 전압다운 용도로 샀는데 언제 어떻게 쓸지는 아직 계획 없습니다. 구매할 때는 백십 볼트 제품에 내장하여 이백이십 볼트 전압 조정하려 했는데 아무래도 그런 용도로는 안 맞을 듯합니다.